어, 이 놀이기구는 백사십 이상, 백팔십 미만만 탈 수 있네.
백사십 이상은 백사십과 같거나 큰 수이고 백팔십 미만은 백팔십보다 작은 수니까 백사십오 센티미터인 나랑 백육십 센티미터인 언니는 이 놀이기구 탈 수 있겠다.
어, 이 놀이기구는 백 센티미터 초과 백오십 센티미터 이하만 탈 수 있네.
초과와 이하가 뭐야?
백 초과는 백보다 큰 수이고 백오십 이하는 백오십과 같거나 작은 수야.
아, 그렇구나. 그럼 백육십 센티미터인 언니는 안타깝게도 탈 수 없겠네. 오늘 축구 경기 굉장히 재밌게 봤어.
맞아. 축구장에 관객이 엄청 많던데 축구장에 약 몇 명의 관객들이 있을까?
오늘 축구를 보러 온 관객 수는 이만 천팔백육십삼 명이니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래 숫자가 영, 일, 이, 삼, 사이면 버리고 오, 육, 칠, 팔, 구이면 올림하는 방법인 반올림을 사용해보자.
그래, 그러면 이만 천팔백육십삼을 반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만 이천이니 경기장의 관객 수는 약 이만 이천 명이라 할 수 있어. 어, 이 사탕은 이백오십 원이네. 나는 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가 있는데 그럼 얼마를 내야 할까?
구하려는 자리에 아래 자리 수를 올려서 나타내는 방법인 올림을 이용하여 이백오십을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삼백이니 삼백 원을 내면 돼.
아, 그렇구나.
오천이백 원을 천 원짜리 지폐로 바꾸려고 하는데 천 원짜리 몇 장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구하려는 자리에 아래 자리 수를 버려서 나타내는 방법인 버림을 이용하여 오천이백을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오천이니 천의 자리 다섯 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